사 년 정도 국회에서 일을 했는데 국회에서 일하고 막판 막 이제 일하는 기간에 거의 막바지에 통과된 법안이 하나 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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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예요?
정말 제가 그러니까 너무 뼈아프고 죄송하고
음, 음,
음,
이랬었는데 산업기술보호법.
음,
음,
그러니까 뭐냐면 어 말하자면 이제 굉장히 국가 경쟁력과 뭐 기업
아,
음, 음,
경쟁력과 이런 걸 위해서 중요한 산업기술은 비공개해야 된다.
음.
왜?
이, 어, 영업기밀이고 뭐 다른
아, 아, 영업기밀이라서.
영업비밀이다.
나라에서 혹시 기술 탈취할 수 있고 뭐 등등 하다는
국가기밀,
아,
이유로.
국가기밀이다.
아,
음,
예. 그리고 그것을 공개해야 되는 불가피한 경우에는 이제 산자부 장관과 그 산하위원회에서 심의해서
음,
음,
공개하는, 공개하도록 하는 이런 법안이 통과가 됐어요.
음, 음, 음,
근데 어, 저는 그게 제가 그 담당하는 그 상임위가 아니었고
음,
음,
그래서 상정되는지도 몰랐어요.
음,
음,
근데 제가 속해 있던 이제 정당 그 뭐야 뿐만 아니라
음, 음,
네.
모든 정당에 어, 거의 반대 없이 거의 만장일치로 통과가 됐거든요.
음,
그러고 나서 뒤늦게 반올림에서 항의를 받았어요.
아,
음,
왜냐하면 반올림에서 반도체 노동자 산재 유발하는 기술과 공정과
음,
음,
재료를 공개하라는 요구를
음,
아,
계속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
근데 이거를 이 법이 통과되면서 삼성이 이 법을 이유로 해서 어, 비공개.
음, 음, 음,
아,
아마 이게 삼성 청부입법 아니냐 이런 이제 의혹이
음,
아,
제기되는 이런 거였던 거죠.
음, 음,
근데 그거를 전혀 모르고 아무 생각 없이, 물론 통과될 때까지 저는 그 법안을 보지도 못했어요.
네.
음,
그런 상태에서 통과가 됐고 나중에 항의를 받고 그 사실을 알게 됐다는 게 정말 너무 부끄럽고 너무 죄스럽고 그렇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뭐 아까 국회 과학기술처를 만들자, 뭐
어,
음,
음.
정보를 좀 더 공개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실상은 그 반대로 가고 있다는 거죠.
맞아요. 그
네.
음,
음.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건데 정보인권, 그러니까 정보공개센터가 요즘에 어, 하는 좀 반대하고 있는 법안이 있어요. 정, 정부에서 국무회의 통과한 법인데 정보공개법 개정안이 통과가 됐어요.
아, 네네네.
그게 어떤 거냐면 내용이 악성 민원인이 하는 거에 대해서는 공개하지 않아도 되는 형태로 바꾸고 있어요.
맞아, 맞아요. 어,
어, 어.
아, 저희 황 피디님이 계신데 아마 그 악성민원이신 것 같아요. 공개를 하나도 안 해주는데 우리.
이제 그 법이 통과되면은 합법적으로 이제 황호환 피디님이 제기한 건 안 해준다.
우리 지금도 안 해주는데.
아니 왜 악성 민원을 그렇게
악성민원인의 기준이 뭐예요?
그러니까 악성 민원이, 그러니까 정보인권센터, 아니, 정보,
응.
네.
정보공개센터도 악성 민원인, 민원인이 문제를 모르는 게 아니거든요. 어, 당연히 있죠.
그쵸.
그런 사람이 있, 있지만 중요한 거는 사회적으로 그게 그 정보 공개가 얼마나 중요한지 어느 정도로 이거 어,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한 거죠.
네. 네. 그쵸.
투명성을 높여가는 게 중요한 건데 그 반대로 지금 계속 정부가 일을 하고 있다.
네.
그래서 그 운동을 지금
음.
음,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왜, 왜 공개를 청구를 계속 하냐면 저희도 언론이기 때문에 공개 청구를 계속, 왜냐면 공개되어 있는 게 없어요.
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데 공개되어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계속 공개 청구를 하는데 그거를 많이 한다고 이제.
맞아요. 네.
음.
네.
맞아. 아니, 근데 심지어 청구한다고 뭐 제대로 된 정보를 주지도 않아.
그죠?
맞아요.
전
그죠, 그죠, 그죠.
맞아요.
사실은 그, 어디야, 방심위에서 운영하는 공공 디엔에이 포털이라는 데가 있어요.
음.
공공 디엔에이 포털이 뭐냐면, 어, 불법 성착취물 영상에서 디- 영상 디엔에이를 추출해서 이제 이 영상 인지를 가늠해서
음, 음.
음,
그 사업자, 온라인 사업자들이 불법 성착취물 영상을 못 올리게 하는 그런 디비거든요.
음, 음, 네네네.
그럼 이제 그 디비에 이제 신규 성착취물 영상이 계속 쌓여요.
음.
음,
그러면은 이게 실제로 차단되는지 궁금하잖아요. 차단되고 있는 기술인 건지.
음, 음,
그래서 그런 현황에 대해서 정보공개 청구를 했단 말이에요.
음,
근데 방심위에서 아 그거는 방통위가 주관하는 자료라서 줄 수 없대요.
음.
그래서 방통위에 했더니 방심위에서 주관하는
음.
아, 왜 핑퐁해?
자료라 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좀 얘기 좀 어떻게 <laughs> 합의를 좀 맞춰서.
합의해 주시고.
합의 안 돼, 그런 거.
삼 자가 좀 모여서 얘기 좀 해보자고 하면 삼자가 막
아니, 그런 건 이미 합의한 거예요. 둘 다 안 주기로.
아, 그러니까.
<laughs>
아, 그렇게 합의를 하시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차피 안 줘서 내가 마치 악성 민원이 되는 것처럼 방통위에서 안 준다는 방심에 또 한 번 더 요청하게 되고, 방심위에서 안 준다는데 방통위에 또 요청하게 되고.
음, 음, 음,
사실 저는 실제로 차단이 얼마나 되고 있는지, 실제로 적용이 되고 있는지만 궁금했던 거거든요.
음,
음.
근데 받을 수 있는 정보가 너무 없더라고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기술의 영역에서는 더 그런 것 같아요.
음.
아, 맞아요.
그게 아까 맨 처음 얘기 시작했던 미래 먹거리 논리랑 연관이 있는 거죠.
음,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이게 국가 경쟁력이고 우리나라의 미래 먹거리이기 때문에 외국에 이 정보가 흘러나가면 안 되는 거고 다른 사람이 알면 안 되는 거고
음, 음,
음,
우리가 이걸 보안을 잘 지켜서 기술 개발을 해서 뭔가 뻥 터뜨려서 먹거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노터치, 아무에게도 공개하지 않아.
음, 음,
음,
어, 이게 어, 이 명분을 얻, 각, 이게 이제
음,
음,
굉장히 합리적인 것처럼
음,
맞아요.
어, 그렇게 이제 논리적 완결성을 갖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 굉장히 이제 저는 여러 가지 그동안에 이제 그 과학기술 분야에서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카피레프트라든지
음, 음,
음.
어 뭐 여러 가지 운동들이 있었지만 여전히 이제 그 최근에는 그러니까 그런 운동들보다는 자본의 힘이 너무 압도적인
음,
음.
거죠. 이 기술
아,
그쵸.
부분에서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 무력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냥.
음,
어, 어떻게, 아, 이거는 우리가 대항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야 라고 하는 인식이 굉장히 많이 좀 퍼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음,
음.
그 특히 산업과 이제 엮이면서 사실 정부 정책으로서 뭐 에이아이도 이번에 개발한다고 하면 어쨌든 막 같이 가고 막 빅테크 기업들이랑 같이 가고 그런 일들도 이제 계속 벌어질 것 같거든요.
음, 그죠. 음.
이미 그러고 있겠지만 그런 부분들은 좀 어떻게 막을 수 없나요?
음.
<laughs> 막을 수 있을까요?
정부와 산업이 같이 아 근데 저 진짜로 문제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일론 머스크 있잖아요.
정부와 산업이 같이 가는. 음,
일론 머스크가 지금 장관
네. 정부 효율부.
네, 효율부 장관.
네, 정부 효율화 장관이잖아요.
음.
네.
음,
근데 우리나 그거 욕했지만 우리나라도 사실은 네이버 그 클로바 쪽 씨이오 있죠.
음.
예.
그분이 지금 정부 요직에 계시거든요. 네, 뭐
아,
음.
자문위원 뭐 이런 거긴 하지만 장관 뭐 이 정도는 아니지만
음.
음,
그래도 굉장히 저는 이런 기업과 정부가 서로 감시를 해야지 이렇게 결탁하는 거는 좀 그것도 약간 너무 유명한 기업의 씨이오가 왜 무슨 뭐 스타트업 씨이오도 아니고 스타트업 씨이오가 뭐 중소기업진흥청 뭐 이런 거에 저- 자문위원 들어간 것도 아니고 너무 우리나라 에이아이 산업에서 제일 앞에 있는 회사의 씨이오가 그 관련된 이제 요직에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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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건 정말 규- 견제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비판도 많이 해야 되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약간 얘기가 많지 않아서 조금 아쉬우, 아쉽다?
음,
이런 좀, 네, 그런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이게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거버넌스 문제까지 이렇게
그쵸, 그쵸.
제일
가는 거죠.
네.
중요하죠. 사실은 거버넌스가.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개인정보보호위원회나 뭐 아니면 이제 관련된 그 정부 부처마다 꾸리는 각종 민관이 같이 하는 위원회들
네.
음,
보면 그러니까 기업 관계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이제 시민단체는 이상한 음, 기업이랑 한편인데 싶은 데들 이렇게 좀 들어가 있고 그렇지 않은 데들은 정말 극히 일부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사실상 그냥 아무 그냥 뭐 알리바이?
음,
어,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이런 것들도 좀
음, 그러게요.
아, 뭐 백 명 있으면 한 명 정도. 너 우리 좋다 시민사회에 <laughs> 막 이렇게 알려주기 위한.
예, 그렇죠. 예, 예. 어, 우리 우리 의견 들었잖아. 뭐 이런
음,
아, 네.
예, 알리바이 만들기 정도, 예,
요식, 요식,
요식행위.
요식행위, 예, 이런 수준이어서.
네. 문과. 네.
뭔가 오늘 유일하게 요- 요식행위로 지금, 어?
<laughs> 역시 아. 네.
네,
적절한 용어를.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러네요.
음,
음,
이렇게 들어가더라도, 그러니까 그 분야의 전문성 있는 시민단체 활동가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보통 소비자 단체에서 들어가죠.
음. 아, 그렇죠. 예,
어, 소비자
아.
맞아요.
단체에서 요직에 많이
맞습니다. 음.
나도 하나 만들어야겠다.
들어간다. 소비자 단체로 같이 할까요?
<laughs> 네. 뭐 하나 만들 에이아이 뭐 솔루션 서, 소비 소비자 단체.
소비자, 어, 소비자 단체로 들어가야 돼.
어, 오, 만들자, 만들자, 만들자.
어, 아, 정말 진짜.